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프로의 생각 백삼십오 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은 두 칸 띄었을 때 흑의 응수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은 두 점이 살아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뭐 따거나 붙이거나 하기 마련입니다. 딴다고 하면 백은 손을 빼게 될 텐데 이 형태가 좀 엷지만 백은 어차피 이 나와 끊는 수만 보강을 하면 된다는 생각이었고요. 흑이 여기서 조금 늦게, 한 타이밍 늦게 들어가는 것은 이 한 점을 가볍게 주고 이렇게 도망을 가게 될 겁니다. 들여다보는 것은 조금 더 강력한 방법이기는 한데 백이 이렇게 밀 수도 있고 이을 수도 있어요. 일단 백이 살려고만 하면 아주 큰 타격을 줄 수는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찌르고 끊는 것은 장문으로 죽기 때문에 그 입장에서 그다지 좋지 못한 결과가 되겠습니다. 자, 실전 보시겠습니다. 이게 좋은 수였어요. 이 수를 둬야만 최소한 백이 중앙에서 손을 빼기가 힘듭니다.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두 점을 잡지 않았기 때문에 이 한 점을 이대로 죽이면 두 점까지 죽게 됩니다. 그래서 한 점을 살릴 때 그때 이 끊는 것을 노리겠다라는 뜻인데요. 자, 우선 이 수로 때려내 놓고 이쪽을 두면 백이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. 하지만 이때 연결을 하게 되면은요, 흑은 따지 않을 수도 있고요. 따지 않았을 때 나가는 게 너무 약해졌습니다. 장문으로 잡힌 모습이죠. 혹은 찔러서 둔다고 하더라도 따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득입니다. 한 점까지 추가로 공짜로 잡았으니까요. 백이 견디기 힘든 모습이 되겠습니다. 자, 실전은 백이 막았고요. 흑은 여기서 두 점을 그냥 잡더라도 이득을 봤습니다만 이쪽을 찌르고 오그려 간 것은 구쯔하오 프로의 어떻게 보면은 강수입니다. 다만 이 수의 선악 자체는 어렵고 두 점을 잡아두는 것만으로도 이득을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행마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